오늘은 닷닷닷에서 사온 스티커들로 다꾸를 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. 요 새 노트에 해주려고요. 우선 저는 다이어리를 이렇게 세 종류 사용하고 있거든요. 요거는 미도리 S 사이즈예요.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이게 좀밖에 안 남았어요. 그래서 노트를 구매한 이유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 육십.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많이 채워주고 있어요. 이렇게. 음. 여기에다가는 어, 스크랩이나 아니면 간단한 일기 같은 거 쓸 때 저 사용하고 있거든요. 어제 제가 이거 아이오스튜디오 신상으로 이렇게 스크랩 다꾸를 했어요. 귀엽죠? 뭔가 청춘 드라마 느낌이죠? 이런 거 하면은 강동원이 생각나는 <laughs> 그런 느낌입니다. 그래서 우선은 여기에다가 먼저 다꾸를 해볼게요. 스티커랑 마테랑 모조지 대충 골라오긴 했거든요. 스티커는 요거 포랑 작가님 걸로 하려고요. 오십삼만 원입니다. <laughs> 이렇게 공감이 가죠? 이게 엄청 쫙쫙 펴져가지고 다꾸할 때 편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우선 한쪽에는 요 아이오스튜디오 요거 세트처럼 있던 모조지 하나는 붙여주려고 하거든요. 뭔가 인물이 여기다 할 것 같아서 요 큰 모조지는 여기다가 붙여줄게요. 잘 붙일 수 있을지 걱정이에요. 이렇게 해서 나머지도 요렇게 음, 잘 붙여진 것 같아요. 아, 우선 마테부터 붙여볼게요. 여기 어느 정도 띄어야 될지 감이 안 와가지고 처음 여기다 하는 거여서 되게 우왕좌왕 <laughs> 하고 있어요. 이해해 주세요. 여기 밑에다가는 요거 어디 거였지? 기억이 안 나네. <laughs> 자막으로 써드릴게요.
모조지 마저 붙여볼게요. 요 테두리를 잘라볼게요. 이렇게. 아, 이것도 잘라야 되는구나. 다시 후퇴. 이거는 아임 구름이 그 덤 스티커였어요. 이거는 해플샵. 여기다가도 얇은 마테 하나만 붙여볼게요. 무슨 색이 좋을까? 노랑으로 해볼까요? 페어 갈 때 제가 딱 생각했던 그 목표 금액을 거의 딱 맞춰가지고 구매를 했어요. 하지만 돈이 많았다면 <laughs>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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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 듯이 <laughs> 돈을 썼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사고 싶었던 마테들도 많았거든요. 근데 이제 혼자다 보니까 그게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냥 원하는 마테들은 띵으로 구매하려고 지금 보고 있어요. 이것도 붙여주려고 했는데 자리가, 우선은 한번 잘라볼게요. 이렇게.
아, 좀 옆으로 갔어야 되는데 뗄 수 없어요. <laughs> 요거 김모양군 덤 받은 스티커인데 요 버스가 있어가지고 저 버스 타고 갔거든요. 제가 한 시 입장이었는데 한 열두 시 반쯤 도착해가지고 삼십 분 정도 기다렸다가 바로 입장할 수 있었어요. 그 다음에 사온 스티커들 이렇게 한번 가져와 봤는데 요 즐거운 스티커 쇼핑 요거는 무조건 사용해야 될 것 같아요. 요쯤 해줄게요. 요것도 사용해 보려고 하는데 요거 음표, 그 다음에 요 남은 뽀짝이들을 뿌려볼게요. 이렇게 해서 한 판을 끝냈습니다. 아이오스튜디오 키스컷으로 그 다음에 이날이 이십사 일, 여기다가 이십사 일. 어, 요것도 요걸 한번 붙여볼게요. 여기 위에 바로 글씨가 시작하면 어색할 것 같아가지고 위에 이렇게 이렇게 글씨도 써오고 어, 중간중간에 키스커틀도 이렇게 조금 조금씩 붙였습니다. 이제 나머지 약간 이런 빈 곳 키스컷 채우고 마무리 할게요. 요걸로 뉴마테, 그 다음에 오늘의 행운 아이템 스티커 이거 마무리로 별 좀만 뿌리고 끝날게요. 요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 사용하는 다이어리라서 좀 어색하고 <laughs> 힘들긴 했는데 그래도 나름 귀엽게 된 것 같아요. 어, 사온 스티커들로 이렇게 꾸며주니까 너무너무 또 재미가 있네요. 두 번째 다꾸는 여기다가 해볼게요. 사이즈는 아까보다 훨씬 작은 사이즈랍니다. 이번에는 사과 다꾸를 해보려고 합니다. 스티커는 요 와이유 클럽 스티커로 꾸며줄 거고, 지금 모조지를 대충 골라와도 이렇게 많거든요. 어떤 거를 써줘야 할지. 여기 옆에는 요거 포랑 작가님 거, 그리고 여기에는 이 한글이 보였으면 좋겠어가지고 여기를 잘, 잘라서 붙여볼게요. 우선 마테는 여기 사과, 이건 아래에 붙여줄게요. 지금 공사를 밖에 해가지고 공사 소리가 들어갈 것 같아요. 요거가 뭔가 색감이 이뻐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붙여줄게요. 피어싱도 했어요. <laughs> 사과가 헤드셋 <laughs> 하고 있는 게 너무 귀엽지 않아요? 표정까지? 여러분들은 사과 좋아하시나요? 저희 아들이 사과를 진짜 좋아해요. 저희 집 댕댕이도 그렇고. 아까보단 사이즈가 작아가지고 자리가 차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날짜를 사과로 이것도 산 거 붙여볼게요. 여기는 윰주 제품입니다. 사과. 클로버도 글씨를 쓰고 올게요. 이렇게 글씨들도 써줬고 여기 키스컷 프레임 이렇게 했거든요. 너무 귀엽죠? 그래서 빈 공간에 요거 키스컷도 한번 붙여볼게요. 해서 이렇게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. 너무 귀엽다. 사과템들 엄청 막 마구마구 붙여주니까 너무 재미있네요. 오늘 한 거 첫 번째 첫 번째 다꾸, 그 다음에 두 번째 다꾸. 둘 다 처음 사용하는 다이어리에 하는 거여가지고 어, 엄청 긴장하면서 어, 또 재밌게 이렇게 완성한 것 같아요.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